오케이.
왜 양보하는 거야? 힘들다. 뺏기면. 뛰어버려도 돼. 우리 사이는 무조건 붙어야 돼. 셋이서.
그래, 잡았으면 끝까지 가라. 다리 상관없이. 어, 태연아. 이거 잡았으면 끝까지 가. 성규 잡았으면 끝까지 가.
오케이, good.
어, 자기 거 잡았으면 끝까지 가라.
넓게 넓게.
자기 거 보라고.
Good.
내가 누가 누가 사람이 없는데.
오케이, nice. 아, good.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까비 까비.
이거 괜히 도와줘. 온다, 온다, 온다. 너무 위험해.
오케이, good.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밟았어요?
Sorry sorry sorry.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반대 반대.
Good.
왼쪽, 왼쪽, 왼쪽.
아, 까비 잡았다. 오케이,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와, nice. Wow. Good 슛, good 슛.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좋아, nice, nice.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good.
우리는 자신 있게. 제이야, 거기서 못 주잖아. 받을 수 있는 대로 가야지.
톡. 안 다치게. 예, good. Nice. Good.
다시 나오자, 다시 나오자, 다시 나오자. Nice.
아, nice. Good. 반대. 아, 까비 nice 플레이. 안 다치게. Good 패스. Good. Good 패스. 아, nice keep. 오케이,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까비, 까비. 사이, 사이. 오케이, good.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반대 됐어. 밑에도 있고. Nice, 와, nice.
오케이, good.
와, 앞으로 잡아야 돼.
한 대. 와, nice keep.
야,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아, 형님 nice잖아.
뒤에 달라. 코레 코레 자기 거로. 어.
오케이, good.
제이가 뒤에서 받아. 성기를 밀어가지고. 어.
오케이, good.
자, 성기 good shot, 성기 good shot.
슛.
아니 반 이상 저 정도로 무릎에 차라 성기처럼.
아, nice.
뒤에 돌리면 발 잡는 거 아니야.
오케이, good 수비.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어, 나 소리야.
까비, 까비. Good.
잡, 잡, 잡.
오케이. 오케이. Blue team ball.
뒤에 뒤에 돈다, 뒤에 돈다. 성기 good. 어, 저만 잡아. 하나 나가고 하나. 둘 가지 마, 둘 가지 마. 하나 하나만 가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우 까비.
사이만 사이만 사이만.
Wow. 아, 까비.
주황굿 주황굿. 노란색
역습, 역습. 오케이. 와, 까비. 오케이, 역습. 앞에. 아, nice 수비. 다시, 다시. 아, nice keep.
어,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마무리. 이래야 더 힘들어.
반대 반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good. 아, 까비, 까비. 잘 봤어, 잘 봤어. 네, 저희 볼 나가면 키퍼 change 할게요. 움직임, 움직임.
여기가 비잖아. 제이야, 이렇게 움직여야지.
아니 상대 안 오르면
오케이, good. 턴, 턴, 턴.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패스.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네, 키퍼 체인지 할게요. 키퍼 블루팀은 오 번님, 그린팀은 이 번님 들어가실게요. 안 다치게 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성길 위에라. 성길 위에라. 성길 선호 위에다. 태연이 형 앞에 나갈게. 뒤에 한 명 더. 다 준다, 다 준다. 한 명 빼고 다 눌러야 돼.
오케이, 블루팀 볼.
그러니까 윤거 가고 성길 요 가라 그냥. 뒤에는 신경 쓰지 마. 어. 그래. 우리는 거 근데.
까비.
반대.
오케이, good 수비.
가자, 가자.
턴. 맞다.
됐다, 먹었다.
와우, good 수비. 오케이. Good. 반대.
왼쪽 두 개 있다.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안 다치게. 까비, 까비.
아, 나오는 줄 알았네.
와우, nice. 오케이, 플레이. Good. 오, 괜찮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keep. 앞에 쭉. Good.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Good 패스. Wow. Nice 패스. 까비, 까비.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Good. 오케이. 오, 안 다치게. 오, 나, 오케이. 까비, 까비. 그린팀 볼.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와, 소리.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Wow, good 컷. Good. 쭉.
가라, 가라.
슈팅해야 되고. 아, 까비, 까비.
양보하지 마. 나이스 마무리야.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올라왔잖아.
뿔봐, 뿔봐.
형, 저 갈 준비.
오케이, 삼 대 이. 삼 대 삼. 움직임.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Good 수비. 사이. 패스. 턴. Good.
아, 붙었다.
블루팀 볼. 까비, 까비. 움직임, 움직임.
오른쪽이거든. 괜찮다.
사이 톡 움직임.
오른쪽, 오른쪽. 그러니까 가지마 거기.
앞쪽, 앞쪽으로. 오케이, good.
선호 이거다 그냥.
순간적으로. 톡.
이러면 뒤에 있는데 나와야 돼.
까비, 까비. Wow. Good 슛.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까비. 오케이. 사이, 톡. 국에 들어야 돼. 아, 블루팀 볼. 까비, 까비.
그래도 말해봐. 나 여기 위에 둘 한 명씩이다. 니는 알아서 맡겨라 저기서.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nice cut. 순간적으로 톡. 아, 까비. 반대. Good 패스. 다시 반대. 오케이, 안 다치게. 오케이, 역습. 빠르게, 빠르게. 선택 빠르게. 어, good 슛. 까비. 오케이. 와, nice. 이 대 일. 아, 천천히. 간다.
늦다.
뒤에 뒤에 뒤에.
나 줄래? 늦어 늦어.
쭉. 아, 까비, 까비. 사이. 오케이, 간다. 오케이, good. 일 대 일. 아, nice 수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Good 수비. 괜찮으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화이팅, 화이팅.
온나 여기까지 온나.
오케이, good. 안 다치게.
왜 같은
간다.
위에 누구야? 얘는 왜 열어? 위에 누구야?
오케이, good.
반대쪽.
마무리 안 한대. 이제 마무리 안 한대.
Wow, nice keep. 아, nice keep. 네, 저희 볼 나가면 키퍼 체인지 할게요. 오, 괜찮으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플레이, 플레이. 이 대일. 마무리! 아, 오케이. 키퍼 체인지 할게요. 키퍼 체인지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키퍼 일 번님, 사 번님 들어가시면 돼요. 오케이, 뒤에서 플레이할게요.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나가면 안 되지.
오케이, good. 툭. 아, nice. 와, good keep. Nice, nice 플레이. 플레이, good 플레이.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Good cut.
내 거 이것만 이것만.
아, 까비, 까비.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Good. 아, nice. 한 대. 아, nice. Good play, good play.
움직임이 한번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멘트 하나씩만. 마무리. 아우.
오케이, good 슛, good 슛.
나 분위기가 좋은 적이 없음.
오케이, 과감하게. 와, nice. 반대. 아, 까비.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신있게. 오케이, 뒤에도 있다. 오케이, 안 다치게. 아하. 까비, 까비, 역습. 쭉. Nice. 아, 까비, 까비. 오케이. 그린팀 볼. 아, 까비, 까비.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대형 가운데.
와, 나이스 패스. 까비, 까비. 오케이, 블루팀 볼.
일로 아 일로 뛰어야는데. 쌀 쌀 쌀. 잘 썼다. 가운데. 내가 볼게.
간다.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저 오른쪽 안 하는데?
뒤에 비었다.
가운데, 가운데. 아, 쏘리, 쏘리, 쏘리.
뒤에 뒤에 뒤에도 있다.
아, 죄송합니다.
삼 대 일이야. 오케이, good. Nice 볼 소리.
뒤에 둘 한 명 내려와야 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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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각을 보고 내가
사이, 사이.
제이다 이거.
와, 씨. 이게 이렇게 간다.
아, 나이스 마무리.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진짜.
더 뛰어봐, 더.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들어가, 들어가. 내, 내, 내 나오면 들어가. 뒤에 멘트 보고 있어요.
가운데 니 혼자 있잖아.
드리블 하지 마세요. 다 빼줘, 너무 빼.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까비, good 수비. 어, good.
가운데, 가운데.
Wow. 와, 까비, 까비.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플레이할게요. 턴.
그거 가도 돼, 그거 가도 돼. 뒤에, 아니, 멘트 하나.
오케이.
와, 잘 쏜다.
아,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와, 타이밍 good. 아, good 수비.
앞에 거만, 앞에 거만. 위에 제가
삼 대 삼. 아, 나이스 컷. 턴. 오케이.
와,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다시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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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패스 좀 제대로.
아, 까비. 마지막 공격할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블루팀이랑 레드팀 경기할게요.
야, 어떤 헤더 축구 완성이. 이거 말렸다, 처음에.